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오늘은 조금 약간 제가 까일 수도 있을 만한 그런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사실 얼마 전에 절사모에서 한번 화두가 되었던 그런 일입니다. 어떤 분이 특정한 개체를 총 4마리에 40만원에 분양을 하려고 올리신 분이 계셨죠. 4마리에 40만원이니까 마리당 10만원이 되는 꼴입니다. 사실 특정한 분이라고 말씀을 지칭을 하진 않고 어떤 개체라고 지칭을 하진 않겠지만 많은 분들도 아, 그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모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올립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오지랖 넓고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뭣도 아니지만 이런 얘기를 할 자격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평균 시세가보다 조금 더 높게 측정해서 분양한다는 이유만으로 욕을 하고 비꼬고 그리고 카페 내에 신고까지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관련된 사람도 아니지만 좀 약간 웃기고 기가 차더라고요. 예, 좀 사실 분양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데, 분양가는 사실 저희가 왈가왈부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분양자의 몫이에요. 분양자가 알아서 분양을 하는 거고 분양자 마음이에요. 왜 항상 무료 분양을 하는 사람들이나 저렴하게 분양하는 사람들은 칭송을 받아야 하고, 왜 그렇게 평균 시세가보다 조금 더 높은 금액에 분양을 한다고 하면은 왜 그렇게 욕을 하고 신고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런 어떤 마인드에서 비롯되어서 그렇게 이제 신고를 하고 욕을 하고 비꼬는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그런 사람들 제가 봤을 때는 괜한 감정 낭비를 하면서 진짜 하는 일 없는 사람으로밖에 안 보여요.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그래요. 그분이 어떤 특정한 사람을 지칭해서 난 이 사람에게 이거를 이렇게 분양하겠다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많은 매니아들을 상대로 그렇게 내가 원하는 그 금액을 그렇게 썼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욕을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예? 그분이 얼마에 데리고 와서 입양을 했다가 키워서 분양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분이 직접 브리딩을 했지만 소량 브리딩에서 나온 건지, 어떠한 경로로 해서 그분이 입수한 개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분이 데리고 온 금액이 얼마인지도 모르겠지만 그 금액 그대로 분양하라는 보장도 없고요. 그러란 법도 없어요. 예? 이거는 사실 평균 시세가라는 거는 우리 매니아들이 정해놓은 금액이기는 하지만 이게 그렇다고 해서 더 높게 분양되지도 말라는 법도 없다라는 거죠.
보세요, 여러분들. 저 슈퍼, 이 슈퍼 전부 다 포카칩 금액이 똑같습니까? 다릅니다. 포카칩도 가격이 다 달라요. 과자 값이 다 다르고 아이스크림 값이 다 달라요. 똑같은 개념입니다. 그분이 어떻게 분양을 하든 말든 그거는 우리가 뭐라고 할 입장이 안 돼요. 하다못해 그분의 가족이라든지 그분의 친구들도 그분에게 너 왜 이렇게 비싸게 분양해 라고 얘기할 건덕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그만한 권리가 있는 거는 무엇이냐? 내가 그분에게 직접적으로 입양을 할 때 조금의 흥정은 가능하겠지. 저 이거 입양하려고 하는데 평균 시세가보다 조금은 좀 비싼 것 같은데 가격을 낮춰주신다고 하면은 입양하는 의사가 있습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먼저 꺼내는 게 좋지. 뭐 비싸서 입양도 안 할 거면서 비싸면 비싸다고 생각만 하면 그만이에요. 근데 그거를 굳이 왜 이렇게 욕을 하고 그렇게 신고까지 해대면서 그렇게 감정 낭비를 하냐라는 거죠. 사실 저는 그거를 보면서 우리나라 절지류 시장이 왜 이렇게 멈춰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이 그렇게 분양을 하면서 그분이 그렇게 많이 욕을 먹는 것을 보고, 하, 이분이 그렇게 큰 죄를 지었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물론 좀 비꼬아서 들으시는 분들은 왜요? 센터님도 좀 비싸게 분양하시려고요? 왜요? 센터님 그분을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이십니까? 라고 이렇게 비꼬아서 좀 들으실 수도 있고 비꼬아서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하려고 하는 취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예, 저는 전혀 그분이랑 관련은 없고요. 저도 뭐 최근 들어서 조금 조금씩 브리딩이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 어떤 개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뭐 이대로라면 저도 곧 신고당하겠네요.